코로나하고 싸우느라고 정말 세월 가는 줄 모르고 살아온 것 같습니다. 아, 애들이 아, 오늘 아빠 초복날인데 삼계탕이나 하자 <laughs> 이런 제의를 해서 아, 저녁에 삼계탕 한 그릇 아, 먹고 지금 막 아, 들어왔습니다. 아직 서울에는 예, 매미 소리가 들리지를 않지만은 어, 오늘 신문 보니까 어, 시골에는 매미 소리가 어, 들리기 시작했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그 매미란 놈이 에, 여름 한철 뭐 한 이십여일 울기 위해서 어, 근 칠 년 동안이나 땅 속에서 어, 그 인고의 그, 예? 예, 생활을 한다고 그러죠. 그 지금은 그냥 뭐 여름이 돼서 태평성대 노래를 불러대지만은 어, 과거 칠 년 동안 땅 속에서 어려운 시절을 에, 보내던 걸 다 잊어버리는 것이 매미란 놈이죠. 어, 장자는 에, 그 소요유라는 장에서 혜고 부지 춘추라 이런 에, 말을 했어요. 혜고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매미 해자, 매미 고자. 아, 그리고 매미의 암놈을 어, 해라고 하고 어, 순놈을 고라고 하는 것 같아요. 매미의 암수를 어, 해와 고로 어, 표현을 했어요. 그 혜고 부지 춘추라. 그 매미라는 놈은 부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어, 춘추, 어, 봄과 가을을 모른다. 왜냐? 여름에 한때만 울어제키니까. 아, 그 이것은 뭐 무슨 얘기냐 하면은 에, 우리 사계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매미처럼 여름 한때만 있는 것으로 알고 착각을 하고 사는 그런 무리들이 에, 이 세상엔 많다는 얘기지. 그 장자가 살던 그 시절에 어, 꽤 오래된 에, 중국의 그 춘추전국시대, 전국시대 분 아닙니까? 장자가. 이런 장자가 살던 그 시절에도 이 매미처럼 아주 그 어? 세상 모든 것을 다 보지 못하고 그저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고 어? 지가 제일인지 알고 어, 이런 그 호들갑을 떨던 에, 것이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이 넓은 세상에 나 혼자 사는 거 아니잖아. 다른 사람들 생각도 좀 하고 어, 남도 의식하고 사는 거. 이것이 우리 문명인의 그 삶이라고 난 생각을 해요.
뭐 지도자라고 뻐기는 사람, 아, 특히 선거에 의해서 당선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요즘에 정말 아나무인이에요. 요즘 신문지상에 몇 번 오르락내리락 하더니 뭐 박원순의 그 사건과 또 뭐 이재명이 뭐 대, 대법원에서 어, 파기 어, 환송이 이루어졌다는 어, 그런 보도, 어, 또 그 백선엽 장군의 그 사망 소식, 이런 등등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 그 묻혀버리긴 했습니다만은, 어, 지방의원, 그러니까 이 뭐 부천시 의회 의장이라고 그러던가요? 이런 사람은 어, 어느 분이 그 자동 인출기에서 어, 현금을 빼놓고 어, 깜빡하고 간 사이에 시의회 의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그걸 덥석 어, 어, 들고 갔다가 어, 봉변을 당했어요. 이거는 마치 절도죄지 뭐, 절도죄 마치가 아니라 아, 이, 이 자동 이 인출기에서 나온 돈은 어, 은행 돈이라는 거예요. 그, 어, 절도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행위를 하고 뻔뻔스럽게 에, 시의회 뭐 의장이라고 어, 뻐기고 어, 살아왔던 것 같아요. 또 한 사람 뭐 서울의 에, 어, 어느 구의 에, 구의 의장이라고 그러죠. 이 사람도 그냥 뭐 술이 만취가 돼가지고 어, 운전을 해서 어, 자기 그 아파트에 예, 주차되어 있는 차량 너댓 대를 그냥 박살을 내버렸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이거 용서할 수 있겠어요? 어? 구의 에, 의장으로서 어, 뭐 만취가 돼가지고 주민들한테 손해를 끼치고, 어, 또 남의 돈을 어, 제 돈 마냥 그냥 어, 슬쩍 어, 어, 했다가 탄로나고 말이지. 이런 하극상이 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에, 내가 그 시투자기관에 있을 때 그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그 상임위원들이 에, 의회를 끝내고 어, 일 년에 한두 번씩 뭐 외유를 하지 않습니까? 뭐 말은 무슨 선진국 어, 시찰이라고 하고 견학이라고 하지만은 놀러 가는 거예요.
놀러 가면서 예산 편성을 다 해놨지만은 산하기관에 손을 벌려요. 어, 그, 어, 전문위원이라고 그 의원 밑에 종사하는 직원을 통해서 아, 어느 의원이 에, 며칠 날 외유를 갑니다 하고 어, 귀띔을 해주고 어떤 때는 뭐 팩스를 보내기도 하죠. 그럼 산하단체에서 그 그냥 말 수 없잖아요. 그 여비를 어, 마련해주기 위해서 어, 달러를 어, 얼마씩 해서 주는 거, 그게 관례가 됐어요. 근데 어, 한 번은 어, 세 명이 한꺼번에 나가게 됐어요. 그러니 뭐 예산도 상반기가 아니라 하반기에 다 달랑달랑 할 때 예, 그런 일을 당했으니까 어쩔 도리가 없이 그냥 어, 지나쳐버린 일이 있어요. 아, 그런데 외국에 다녀와서 난리가 났어요. 어? 아, 다른 사람들은 다, 어, 저, 여비를 해주고 그랬는데, 아, 우리 갈 때는 안 해줬단 말이지. 아, 이럴 수가 있냐고. 하, 그거 가지고 보복을 하기 시작하는데, 아, 정말, 아, 진땀을 뺐습니다. 그때. 그게 다녀온 후에, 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 상품권을 좀 마련해 가지고, 어, 어, 끝낸 일이 있었는데, 이게 불과 이십 년 전 얘기예요. 이십 년. 이십 년 전에는 의원들이 아직 그, 에, 정착이 안 돼서, 어? 어, 의회제도가 아직 정착이 안 돼서, 어, 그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도 할 수가 있지만은 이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오히려 더 나아진 것이 아니라 이 구의원들, 시의원들 지금 행태를 보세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아, 이런 행태를 본다면은 이거, 예? 우리나라에 이게 지방의회가 이거 필요한 것이냐, 음? 이런 생각이 예, 듭니다. 예, 내가 고전을 한번 보다 보니까 거저와 척이라는 아, 말이 나오더군요. 이 거저라고 하는 것은 어, 가슴이 새가슴, 새가슴처럼 가슴이 좁아. 그리고 배만 이만큼 아, 나와서 이건 뭐 땅 밑을 볼 수가 없는 거지. 저 천정만 쳐다보고 어, 다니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그 아부하고 어, 의시되는 거, 어? 그 권세에 빌붙어 가지고 아주 지가 제일인 것처럼 의시되면서 말이지 우쭐거리는 사람, 어, 이런 사람을 어, 상징한 것 같아요.
그게 뭐 내 후에는 사람 없어. 그러니까 나를 알아주는, 나를 임명해준 그 사람 이외에는 다, 어? 뭐 사람으로 보이는 게 아니야, 그냥. 어? 또 이 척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곱사등이처럼 말이지. 허리가 굽어져 가지고 땅만 쳐다보고 다녀. 어? 저 위는 쳐다볼 수가 없어. 그 사람은 그냥 아부의 달인이지. 한 뭐 그냥 이 손바닥 발바닥 비벼가면서 말이, 예, 출세를 어, 하면서 그 어느 정도 어, 출세를 한 다음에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보이질 않아. 어? 이런 무리들이란 말이지. 이게 거저나 어? 척이나 전체를 못 보고 그저 내 주변에 에? 하, 내가 제일인 것처럼 말이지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야. 어? 그런데 어느, 어느 날 이제 이런 에, 거저와 척이와 같은 사람들이 행세하는 것이 그냥 계속 어? 어, 일생 동안 그렇게 이어졌으면 괜찮지만은 그것도 한 때가 있거든. 그 때를 지나서 어, 보면 추풍낙엽처럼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때가 몰락하는 거예요. 어? 그때는 뭐, 어? 보통 그냥 어? 감옥살이를 하고 세인의 지탄을 받고 안 되면 자살도 하고 말이지. 어? 이런 행태를 빚게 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요즘에 이 보면은, 예? 아, 좀 전에 그 혜고, 어? 매미, 매미가 그, 어? 칠 년간의 인고의 세월을 겪던 걸 생각 못하고 참 말이 한 이십 일 정도밖에 못 사는, 에? 그런 시절에 그냥 태평성대를 누리면서, 어? 어, 즐기는 것처럼 또 이, 이 곱사등이 거저, 어? 거저하고 척이, 에? 이런 사람들처럼 말이지. 아, 세상 만물 전체 이치를 훑어보지 못하고 하고 저 눈앞에, 에? 이런 그 이익에만 탐하고, 어? 권세에 탐해서 그냥 쾌락이나 즐기고, 어? 이 파벌이나 조성하고 말이지. 어? 이, 이런, 예, 행태를 지닌 사람들이 주변에 널려 있어. 널려 있어. 어? 이러니 일반 힘없는 소시민들이 어떤 비전을 가지고, 어? 뭘 바라보고, 어, 살겠냐 이 말이지. 자포자기한 사람들이 요즘에 많은 것 같아요. 집값 잡는다고 그저 뭐 이? 이런 제도 저런 제도 막 갖다 시행을 하더니 이제는 전세값이 뭐 하늘 높은 줄, 어, 모르고 막 치, 예? 치솟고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될 거예요 이게? 응?
옛날 그 저, 어, 전세 파동 나가지고 어, 사 대 신도시 만들었잖아요. 평촌, 산본, 어, 일산, 응? 분당, 어, 이런 데다 신도시 막 만들고 그럴 때 그때 전세가 파동 때문에 막 그 자살한 사람 부지기수로 나왔잖아요. 앞으로 또 어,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런지 참 예, 걱정이 됩니다. 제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이제 예, 지방자치단체 장이나 의원이나 또 국정을 직접 어, 담당하는 어, 그 정부 어? 어, 관리들이나 말이지. 또 국회의원, 어? 또 사법부, 검찰 뭐 통틀어서 그리고 어, 노동운동을 하는 그 노동조합, 어? 이런 분들도 이제 이 흐트러진 이 난국을 응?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모두가 힘을 합쳐서 좀 헌신을 하고, 어? 남을 배려하고, 어? 이런 에, 마음가짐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과거에도 어, 조선 때부터 붕당론이 있어서 그 동서로 갈리고 서로 그냥 공리공담하고 어, 상대를 에, 모함하고 그저 상대를 깎아내리고 어? 이렇게 삼백 년을 살아왔어. 삼백 년. 어? 조선, 어, 조선 왕조 오백 년에 삼백 년을 이제 당파 싸움으로 하다가 끝난 거예요. 당파 싸움 하다 끝난 거예요. 지금, 어, 세태를 보면은 그냥 뭐, 어, 옳건 그르건 그거 따지잖아. 아, 이거는 우리 편이니까. 이, 이, 이거는 우리 편 아니니까 말이지. 편가르기야, 완전히. 예? 나라가 완전히 두 동강이 났어. 남과 북으로 갈라진 것도 원통한데 이 안에서 또, 어? 좌와 우로 또 갈라지고. 이게 무슨 꼴입니까 도대체. 정치하는 사람들 좀 정신 좀 차리십시오.